안녕하십니까, 웹스시스템 코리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솔리드웍스 컴포저 이천십칠 서비스 팩 삼 버전에 추가된 몇 가지 기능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솔리드웍스 컴포저에서 솔리드웍스에서 작성한 BOM table과 분해도 정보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미러 애니메이션이라는 기능이 추가되어 분해에 대해 작성한 영상을 조립에 대한 영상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솔리드웍스에서는 파트에 저장되어 있는 사용자 정의 속성 정보를 사용하여 BOM table을 보다 간단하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솔리드웍스 컴포저에서 솔리드웍스에서 작성한 BOM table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BOM table을 컴포저에 불러올 수 있게 된 것과 마찬가지로 assembly에서 작성한 분해도 정보가 있을 경우 해당 정보를 컴포저에 불러와 그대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각 기능들은 솔리드웍스와 솔리드웍스 컴포저 화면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솔리드웍스 BOM 테이블 도구를 사용하면 각 파트 파일에 저장되어 있는 사용자 정의 속성을 활용하여 간단하게 BOM table을 작성해 주실 수 있습니다. 우선 필요로 하는 BOM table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assembly의 분해도 기능을 사용하면 이와 같이 제품에 분해되어 있는 이미지를 간단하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성된 BOM table과 분해도 이미지가 컴포저에 어떤 식으로 추가되어 활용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솔리드웍스 컴포저에 작성했던 솔리드웍스 정보를 불러오겠습니다. 솔리드웍스 파일 열기 옵션에서 어떠한 설정을 불러올 것인지, 그리고 해당 assembly의 BOM table을 가져올 것인지 가져오지 않을 것인지를 옵션으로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솔리드웍스 파일을 오픈할 때 설정한 옵션에 따라 솔리드웍스에 저장되어 있던 정보가 컴포저에 업데이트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 화면을 약간 정리한 이후에 각 정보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에서 작성한 분해도에 대한 이미지는 컴포저의 Exploded View라는 이름으로 정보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해당 view를 사용하면 부품들을 분해하여 새로운 view로 저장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솔리드웍스에서 작성한 BOM table은 컴포저에서 사용하는 BOM 형식에 맞춰서 업데이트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부 목록에 대한 명칭이 알맞지 않을 경우에는 컴포저에서 해당 명칭을 수정하여 원하는 명칭으로 변경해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분해도를 이용해 업데이트한 부품들의 위치를 사용해 간단한 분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해둔 view들을 타임라인에 업데이트하여 간단하게 분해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부품들이 일괄적으로 분해되게끔 작성을 해주셔도 되시고, 필요한 경우에는 각 부품들의 키들을 적절하게 이동하여 원하는 분해도에 대한 영상을 작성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작성된 부품의 분해도에 대한 키를 그대로 복사하여 뒤편에 배치한 이후 시간 선택 반전 옵션을 사용하여 작성되어 있는 키들을 반전시켜 주겠습니다. 이와 같이 분해에 대한 키들을 반대로 반전하여 작성한 분해도에 대한 영상을 그대로 조립에 대한 영상으로 변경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솔리드웍스에 대한 추가 자료를 확인하시려면 각 사이트에서 웹스시스템 코리아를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